아, 빠르네. 그래야. <laughs> 아, 너 진짜 잘 먹는다. 안녕. 우리 예쁜이 왔어요. 오랜만에 왔어요. 여기 지금 너 자꾸 뺏어 먹, 저거 먹었는데 또 뺏어 먹으려고.
아, 이거는 요새 자주
예. 예, 예.
콩이도 먹네.
예, 예. 기다려, 좀 더 줄게. 기다려, 기다려봐. 너 이거 뺏어 먹으면 안 돼, 너. 뺏어 먹으면 안 돼. 예. 예쁜애 먹을 돈, 이거 예쁜애 먹을 돈 기다려야 돼. 기다려. 콩아, 이리 와. 응? 알았어, 거기. <laughs> 여기서 먹어. 먹어. 여기 먹어라. 오래. 여기서 먹자. 오래는 여기서 먹자. 여기서 먹자. 먹자, 먹자. 어디가? 먹어. 먹어. 자, 오래. 도망가면 안 오는데 확실히 좋아졌나 봐, 올해가. 아휴, 어제보다 또 좋아졌네. 소리 내지 마. 오래 무서워한다. 응? 오래 기다려. 갈게. 어디서 먹을까? 우리 오래. 여기서 먹자. 여기서 먹자. 여기서 먹자. 노랑이 오빠야. 오래야, 발로 차면 안 돼. <laughs> 잘라줄라 그러잖아. 다칠 뻔했잖아. 아이고. 내일은 이모 올 거야. 내일 내가 멀리 갔어. 잘 먹네. 싸우지 마. 이리 와. 뽀뽀 이리 와. 운동하러 가는 길인데. 이리 와. 아, 빠르네.
근데 기분이 조금 좋은가 봐. 노랑이? 노랑이 빨리 와. 오래야. 노랑이 오빠 왔네. 노랑이 오빠 이리 와 해라. 노랑이 이리 와. 응? 얘 어디 있다 온 거야? 어, 거기서. 응. 어디서 먹을까? 아, 여기서 먹. 아유, 골골상하네. 노랑 먹고 있었네. 오리한테 갔다 올게. 엄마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. 오래야. <laughs> 무섭다, 이제. 오래야. <laughs> 안녕, 나 갈게. 뭘 쳐다보나? 오래 안녕? 아, 밥 주러 가야 돼. 간다. 많이 먹었네. 다 먹었네. 멧돼지가 먹고 간 게 많았구나. 안 먹, 멧돼지가 안 먹으니까 사라져. 좀만 기다려. 맛있는 거 챙겨줄게. 도도야. 도도야.
이거 또 줄까? 응, 맘마. 맛있게 먹어. 하늘이는 어디 갔을까? 태양아, 하늘이 불러봐. 아, 태양아. 샛별아, 조금만 기다려. 응, 먹어. 캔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 어.